마틴게일 미러링 전략은 똑같은, 그러니까 거울처럼 똑같은 마틴게일 전략을 리스크를 줄여서 분산 투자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 마틴게일 그 리스크가 너무 많아서 강제 청산을 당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0.01랏씩 지정을 해서 300, 600, 900번 이렇게 똑같게 생겼지만 조금 다른 전략으로 0.01랏씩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600 보면 0.01랏 진입했죠. 마틴게일 들어오고 900번도 들어왔고, 그래서 진입하는 시점도 좀 다르고, 그리고 강제 진입이지만 600번은 셀 먼저 들어오고 900번은 buy 먼저 들어오고, 그래서 좀 분산 투자하고 조금이라도 이제 hedging이 되는 방식이고요. 황금 비율은 단방향의 경우, 그러니까 양방향이 아닌 경우 항상 buy나 뭐 항상 셀의 경우 마이너스 6달러에서 마틴게일이 1이 들어오고 마이너스 34에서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94에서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는 거의 마이너스 200달러가 돼야 네 번째 마틴게일이 들어와요. 그래서 요 거리가 황금 비율의 거리로 backtest 했을 때 가장 안정적이고 강제 청산 없이 수익을 잘 내는 간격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금값이 3,500달러를 찍고 이틀 만에 200 거의 40달러 다운됐을 경우에 보시면 여기까지 하면 마이너스 230, 235달러가 됐는데, 요런 구간을 이제 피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6달러에서만 조금 반등하면 바로바로 탈출을 하는 거예요. 요거는 바로바로. 그래서 마틴게일 1은 뭐 1시간, 2시간 내에 탈출을 하고, 그리고 마틴게일 2는 하루나 이틀 안에 탈출하겠죠. 그리고 마틴게일 세 번째는 한 3, 4일을 걸리는 기간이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6은 아마 한 요 정도? 그렇죠. 요만큼 오르락 내리락 했을 때 익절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4는 요 정도 됩니다. 마이너스 34가. 그러면 좀 확대해서 보면 여기서 마틴게일 뭐 1번 들어오고 여기서 2번 들어왔을 때 여기서 익절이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마이너스 94 같은 경우는 이 정도 되니까 여기서 마틴게일 뭐 1번, 2번, 3번 여기 들어왔다. 그럼 한 이쯤에서 익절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틴게일 네 번째는 거의 200달러가 다운됐을 때인데 최악의 경우. 그래서 이쯤에서 이제 물렸다. 그래서 200달러면 198달러잖아요. 192달러. 그러면은 마틴게일이 다 들어온 거예요. 4번까지. 4번까지 들어왔을 때 요만큼 더 버티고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익절을 하게 되는 거죠. 이 구간이 제가 지금까지 겪은 것 중에 가장 최악이에요. 이틀 만에 이렇게 떨어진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을 넘기면 대부분의 구간은 다 순조롭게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600번, 900번 다른 점이 600번은 셀 먼저 진입하고 900번은 buy로 진입하고 그 다음에 마틴게일은 항상 buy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600번, 900번이 만약에 동시에 물렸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 되냐면 마틴게일 4번까지 들어가고 200달러가 다운이 됐다고 했을 때 600번 차트는 1852달러가 마이너스예요. 그 다음에 900번 차트는 2228달러가 마이너스라 이거 두 개 합치면 4000달러 정도 되겠죠. 그래서 3000달러 가지고 하시다가 이렇게 마틴게일이 두 개가 동시에 물렸다 하면 한 1000달러 이상, 2000달러 이상 넣고 버티셔야 돼요. 그런데 이게 지금 중간에 굴곡 없이 직선으로 하락을 했을 경우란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MT4의 마틴게일 네 번째를 차트 두 개가 동시에 물릴 가능성은 좀 없기는 해요. 하지만 예상은 해야 되는 거죠. 순식간에 200달러가 떨어질 수도 있다. 그랬을 경우에 두 개 물렸을 경우에는 한 2,000불 정도 더 넣어서 버텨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오르면, 한 요 정도만 오르면 익절인데 200불 떨어졌는데 여기서 반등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200불 떨어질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반등은 해요. 그때 여기서 탈출하든지 여기서 탈출하든지 하겠죠. 근데 만약 여기서 탈출을 못했다 하면 그때는 잔액을 좀 넣고 버티는 방법으로 하셔야 돼요. 그런데 다행히 한 달 동안에는 그런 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확실히 모르겠지만 이 정도까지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계속 횡보가 되고 큰 변수가 뭐 트럼프라든지 전쟁이라든지 무역이라든지 관세라든지 하는 것들이 이제 다 적용이 됐고 합의가 되는 과정이라 여기서 뭐 전쟁이 나면 더 올라갈 거고 변수가 생길 때마다 이제 올라가겠죠. 그런데 이제 트럼프 정부가 들면서 3,500까지 갔다가 떨어진 거라 그래서 확신할 수는 없지만 아무튼 실계좌로 제가 한 달 돌려본 결과 괜찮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지금 서버 접속해서 실계좌 상태를 보는 거예요. 지금 600, 900, 300 세 개 다 들어왔죠. 마틴게일 3번까지 들어왔고 마이너스 100 정도 됐고 지금 600번은 MT1까지만 들어왔고 900번 MT1 들어왔죠. 그리고 300번은 양방향이라 buy sell, buy sell 들어왔고 그래서 요게 buy sell, buy sell이 조금 hedging을 해줘요. 지금 보면 buy가 4, 5, 6, 7, 8, 10 정도 되고 sell이 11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다 물려도 이렇게 마이너스가 크지 않다. 서로 hedging이 된다. 그래서 600이랑 900이랑 300이랑 이렇게 세 개를 분산해서 돌렸을 경우에 좀 안정적인 수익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히스토리 보시면 처음에 5월 8일 날 시작을 했어요. 3,000달러 넣고 시작을 했죠. 밴티지예요. 3,000달러 넣고 시작을 해서 지금 100번, 200번으로 돼 있는데 중간에 이제 900번으로 이제 변경이 됐죠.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미러링이 시작된 거예요. 정확히는 5월 19일부터. 요것도 4989 뭐 미러링이긴 하거든요. 같은 건데 이제 매직 넘버만 좀 바꿨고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900, 300 하고 중간에 요거 한번 볼게요. 그래서 요거 315번 양방향은 중간에 끼워 넣었어요. 그러니까 차트 두 개로 하다가 지금 보시면 뭐 800번 차트 있고 600번 있는데 조금 조금씩 변경을 했는데 최종적으로는 똑같다. 똑같은 거고 매직 넘버만 다르고 양방향은 중간에 끼워 넣었다. 그래서 이때 한번 좀 청산 당하고 여기가 아마 그때 그 마틴게일로 한번 청산 당하고 그 이후에는 보시면 이렇게 미러링 들어간 것들은 차분히 성장을 하고 있어요. 예, 차분히 성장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지금 이제 보여드릴 게 저도 전부 이제 미러링으로 바꿨어요. 369라고 돼 있는 것들은 전부 그거예요. 미러링으로 바꿨고 계좌를 하나 찍어서 보면 처음에 3,000불 시작해서 출금을 1,700불 했고, 그쵸? 지금 3,900불 남았는데 지금 floating 중인 게 있어가지고 3,700불 된 거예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됐고 drawdown도 23%밖에 안 됐어요. 23%니까 뭐 좀 안정적으로 drawdown이 됐겠죠. 그래서 오늘은 25달러, 이번 주 130달러, 이번 달 590, 그래서 총 1,600달러. 그래서 요게 지금 이거예요. 보시는 거. 그리고 이건 데모 계좌인데 이제 설명을 하자면 요거는 300번, 315라고 뭐 315, 300번 같은 거예요. 양방향 황금 비율, 마틴게일 4회차, 배율은 2배율. 그 스위칭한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그룹 익절만 중간 익절로 돼 있었고, 그래서 요 설정은 지금 제가 한 달 동안 수익을 낸 설정 그대로예요. 변경된 게 하나도 없고, 그래서 요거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요걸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얘는 마틴게일 항상 buy, trailing stop으로 돼 있고, 자산보호는 아니 그 매직 넘버는 600번으로 돼 있고, 강제 진입 셀로 돼 있죠. 강제 진입 셀. 그래서 강제 진입 셀은 600번, 그리고 900번은 강제 진입 buy로 하고 항상 buy 황금 비율, 이거 똑같아요. 600이랑 900이랑 똑같은데 뭐가 다르냐? 강제 진입 하나는 buy, 하나는 셀, 이렇게 다른 거죠. 강제 진입하다 보니까 진입 제한 같은 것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청산 후 대기 시간도 필요 없어요. 단지 요 그룹 익절 목표만 조금씩 변경, 계좌가 여러 개다 하면 요것만 조금씩 변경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익절하고 빨리 터는 게 낫고, 또 좀 이렇게 하면 수익률이 좀 커지겠죠. 그래서 요것만 조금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보험으로 하나 걸어 두시는 거죠. 그래서 정리 단계에서 익절은 뭐 보통 익절로 하고, 요걸로 익절될 가능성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보험으로 걸어 두는 거고, 얘는 매직 넘버는 의미가 좀 없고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600번하고 900번은 똑같다. 0.01 lot으로 최소한의 리스크로 진입하고, 그리고 강제 진입을 해서 계속 먹는다. 계속 먹다가 물리면 빨리 탈출한다. 황금 비율 거리로 해서. 그래서 요거는 똑같지만 강제 진입만 다르다. 그 다음에 300번은 양방향으로 진입을 하는데, 얘가 체크 선택해서 들어가요. 시그널 buy로 들어가는데 체크 선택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신호는 모든 신호에. 그래서 좀 빠르게 진입을 하는데 그래도 간간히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이건 데모 계좌로 오늘 돌려본 거거든요. 오늘 아까 오전부터 했는데 이제 30불 수익이 났죠. 히스토리 보시면 900번, 600번이 이제 차례로 계속 먹다가 여기서 마틴게일로 물리죠. 그래서 털고 나오고 또 강제 진입, 퀵 시그널이 강제 진입이잖아요. 강제 진입으로 해서 계속 먹다가 마틴게일, 요거는 이제 양방향 마틴게일로 물려서 이제 청산해서 나오고 900번 먹고 나오고 그 다음에 얘도 양방향 먹고 나오고 여기 마틴게일 물려서 먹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양방향은 신호 받고 들어가는 거고 900번, 600번은 강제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쉬지 않고 들어가서 계속 floating을 해주는 거죠. 이 전략은 제가 계속 사용을 해왔고 앞으로도 이 전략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거의 수익률도 제가 원하는 대로 나오고 계속 모니터링을 해봐도 그 drawdown도 심하지 않거든요. 많아야, 아주 많아야 30%까지 갔다가 다 이제 나오는데 지금 이제 횡보 구간이라 그럴 수도 있고 또 변동성이 커지면 커지는 대로 또 적응할 수 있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당분간은 업데이트나 다른 전략 없이 요 미러링 전략만 가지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로 제가 설정 값을 제가 썼던 거 그대로 해서 업로드를 시키겠습니다.